아침에는 밤새 굳은 몸을 풀어주고 저녁에는 스트레스를 낮추어 숙면에 도움되는 비틀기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천정을 바라보고 눕습니다. 두 무릎을 구부려 발바닥이 바닥에 닿습니다. 다리를 꼬듯이 오른 다리를 왼 다리에 포개어 놓습니다. 양손을 각각 팔꿈치와 어깨가 나란히 가로로 뻗어줍니다. 손바닥은 천정을 향하도록 합니다. 이제 두 무릎을 왼쪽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온몸에 힘을 빼고 가능한 만큼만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자는 동안 굳었던 또는 일하면서 긴장했던 옆구리, 등, 어깨 근육이 이완되면서 불편함이 드러납니다. 등, 어깨, 목이 많이 굳은 분들은 한쪽 어깨가 바닥에서 떠 있습니다. 힘으로 어깨를 바닥으로 내리지 마시고 그저 힘 빼고 호흡하면서 머물러주면 등이 이완되면서 어깨가 천천히 내려가고 양쪽 어깨가 모두 바닥에 닿는 때가 옵니다. 불편하던 자극이 사라지면 무릎과 가슴이 더 가까워지도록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옵니다. 만약 무릎, 고관절, 허리가 불편하다면 다시 두 무릎을 가슴과 멀어지도록 아래로 옮겨주세요. 가능하다면 3분, 5분, 10분 조금씩 늘려가며 한 방향에서 충분히 머물러 주시고 유지하는 동안 발목, 무릎, 고관절, 허리, 목 등 관절의 긴장이 커지거나 줄어들지 않으면 반대 방향으로 동작을 반복하면 됩니다.
반대쪽을 하기 위해 동작을 풀어낼 때 아프지 않던 허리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근육이 이완되고 긴장이 풀리면서 원래 있던 자극, 통증들이 지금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쉬려고 눕기만 하면 여기저기 아픈 경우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지금 이 동작은 무거운 중량으로 강하고 무리하게 이완시키지 않았고 척추와 골반의 중력을 피해 누워서 힘을 가장 빼기 쉬운 안전한 동작입니다. 상체와 하체를 부드럽게 만들어 순환에 도움이 되고 라운드숄더 개선, 굽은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호흡과 함께 관절이 불편하지 않는 만큼 머물러 보겠습니다.